배우 조진웅 씨 사건이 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진웅 씨 사건이 옳다 그르다를 판단하진 않고 소년 형사 사건의 관점에서 어떤 쟁점들이 있는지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 변호사 검사 출신 배한진 변호사입니다. 조진웅 씨가 고교 시절에 강력범죄 혐의로 소년보호 처분을 받아서 소년원에 갔다 온 이력이 있다, 이런 내용이 언론사를 통해서 확인이 됐고, 조진웅 씨가 연예계를 이제 은퇴하는 수순으로 이제 이어졌죠. 조진웅 씨 사건에 대해서는 여론이 양분돼 있는 것 같아요. 보호 처분을 받고 이후에 사회에서 잘 이제 적응해서 복귀를 한다라고 하면 소년법의 입법 취지에 따라 잘 성장한 걸로 봐야 되지 않겠냐, 이런 이제 옹호하는 입장이 있고, 성범죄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방송에서 활약하는 모습이 굉장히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에서 이제 찬성과 반대 여론이 분분한 것 같습니다. 소년법은 입법 목적 자체가 십사 세 이상이 되면 형사 책임 능력이 있어가지고 형법에 따라 처벌을 받지만, 향후에 이제 소년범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정상적으로 이제 교화 개선돼서 자라날 수 있게 교화 목적의 입법 취지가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보호처분인 제도를 두고 있는 것이죠. 소년법 삼십이 조에 보면 소년에 대한 보호처분은 소년에게 어떠한 이제 불이익도 주지 않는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서 우리가 속칭 말하는 전과에는 소년보호처분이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범죄 경력 조회를 발급받아 봐도 과거에 소년보호 사건 처분은 이력이 확인되지 않을 정도로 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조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소년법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보호 규정을 두고 있는데, 소년범이 가정법원에서 소년 사건의 심리를 받고 있을 때는 신상을 유추할 수 있는 보도를 금지를 하고 있어요. 국민의 그런 알 권리보다는 소년의 어떤 보호가 더 이제 강조되고 있는 조항 중에 하나죠. 두 번째로 이제 칠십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수사나 재판, 군사상 목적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런 외 언론이나 뭐 국회에서 요구를 한다 그래가지고 제출할 의무는 없는 거거든요. 이만큼 철저하게 보호해서 소년이 교화가 되면 정상적으로 이제 성장하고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배려를 하는 이런 요소들을 적재적소에 이제 배치해 놓고 있습니다. 소년범뿐만 아니라 형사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이 언제까지 주홍글씨를 가지고 사회에 이제 적응하는 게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가, 요 관점에서 좀 바라봐야 되거든요. 정답을 알 수는 없겠지만 처벌을 받고 진심으로 반성하면 언론에 이제 노출돼서 공개적인 활동을 하는 거는 거부감이 있을 수 있겠지만, 취업을 해서 정상적으로 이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이런 거에 있어서는 방해를 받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